안녕하세요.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김주현 부부입니다. 저희 부부는 15년간 중고차 시장에 몸담고 있으면서 정말 많은 회원님들과 중고차 거래를 해왔습니다. 그간 거래했던 회원님들이 이제는 가족과 함께 다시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모든 중고차 거래에 저희 부부카가 믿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믿고 찾아주신다면 좋은 거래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오늘 현대 LF 소나타 뉴 라이즈 모델 2.0 CVVL 차량 4탄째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마지막 4탄이고요. 모던 등급의 옵션 좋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무사고의 정품 내비, 통풍, 전자 파킹 브레이크, 메모리 시트, 스마트 키 이렇게 제가 써놨고요. 판매 가격 1,570만원, 차량 번호 2795-6024, 19년형 18년 12월 31일 최초 등록 79,000km를 주행했습니다. 색상은 검정색 바디가 되겠고요. 세부 사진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정면 모습, 네, 정면 측면의 모습이고요. 네, 뒤쪽 측면의 모습이 되겠죠. 네, 광택이 살아 있습니다. 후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앞좌석 파워 시트 이렇게 확인이 되죠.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네, 뒷좌석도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핸들의 모습이 되겠고 핸들 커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핸들 리모컨도 이렇게 양옆으로 풀로 돌아가 있습니다. 계기판 79,000km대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입니다. 시트 상태가 정말 뽀송뽀송하죠. 네, 정품 내비를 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키, 예, 여기 통풍 시트도 양쪽으로 들어간 모습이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오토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미션봉 모습이고요. 네, 이거는 카메라를 출력할 수 있는 버튼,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 범퍼 센서 on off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버튼이 되겠습니다. 후석 통풍구, 여기도 아울렛도 있죠. 블루링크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또 양쪽 통풍 시트 맞죠? 이거 손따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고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이 이렇게 좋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도 되어 있죠. 측방 경보 시스템 여기도 들어가 있고 TCS 버튼도 들어갔습니다. 엔진룸의 모습이고요. 네, 타이어 휠의 모습인데요. 타이어는 제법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 이상이죠. 성능 기록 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입니다. 법인에서 장기 렌트를 이용했던 차량이 되겠고요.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을 보겠습니다. 보조석 앞쪽 휀다만 이렇게 딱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각종 뼈대나 중요 부위는 전혀 손상이 없는 차량임을 말씀드려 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다 올 양호 없음 적정 판정을 잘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도 좋고요. 전기 장치도 올 양호, 연료 장치, 연료 누출 없음. 해서 성능은 퍼펙트한 성능, 좋은 성능을 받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부부카에서는 쏘나타 뉴라이즈 2.0 모델만 엄선해서 4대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각 깔별로, 색상별로 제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본 차량 외에도 수십 대의 차량이 매장에 준비되어 있고요. 하나하나 보시면서 원하는 옵션, 원하는 색상, 원하는 가격대를 보시면서 고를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차량이 확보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려 봅니다. 좋은 차 사십시오. 부부카 이명균 팀장을 만나면 왠지 기분이 좋고 좋은 차를 살 것만 같은 그런 일들만 벌어지길 바랍니다. 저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고요. 15년간 본업에 종사를 해왔습니다. 감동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십시오. 멋진 쏘나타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